이의재결 신청서 작성과 구비서류. 필수 기재사항. 이의재결 신청서에는 신청인의 성명과 주소, 재결기관명, 재결 연월일, 사건번호, 이의신청의 취지와 이유가 구체적으로 기재되어야 합니다. 특히 이의신청의 취지와 이유는 단순히 보상금이 적다는 추상적 표현보다는 구체적인 감정평가상의 오류나 법령 적용의 잘못 등을 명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첨부서류. 재결서 정본의 사본이 필수 첨부서류이며 이의신청의 근거가 되는 증빙자료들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유사거래 사례, 공시지가 비교자료, 감정평가서상의 오류를 지적하는 자료 등이 있습니다. 대리인이 신청하는 경우에는 위임장과 인감증명서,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를 첨부해야 하며 법정 대리인의 경우에는 자격을 증명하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의재결 심리 절차의 단계별 분석. 요건 심리 단계. 중앙토지수용위원회는 이의재결 신청을 접수한 후 먼저 형식적 요건을 심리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청인의 적격성, 신청기간 준수 여부, 재결서, 정본 송달의 적법성, 이의유보의 유무 등을 검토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이의유보의 확인입니다. 토지 소유자가 수용재결 후 보상금을 수령하면서 이의를 유보한다는 명시적 의사표시를 하지 않은 경우 이의재결 신청이 각하될 수 있습니다. 이의유보는 보상금 수령 시 이의를 유보하고 보상금의 일부로 수령한다는 취지의 명시적 조건을 달아야 합니다. 본안심리 단계. 요건 심리를 통과한 이의재결 신청에 대해서는 본안심리가 진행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원재결의 위법성이나 부당성을 실체적으로 심리하게 됩니다. 중앙토지수용위원회는 사업시행자에게 이의 신청에 대한 의견서 제출을 요구하고 필요한 경우 현지조사를 실시합니다. 또한 당사자의 출석을 통한 진술 청취나 관련 전문가의 의견 청취 등을 거쳐 종합적인 판단을 내립니다. 재감정평가 절차. 이의재결 심리에서 가장 핵심적인 과정은 재감정평가입니다. 중앙토지수용위원회는 협의 단계와 수용재결 단계에서 평가에 참여하지 않은 감정평가기관 두 개소를 새로 선정하여 재평가를 의뢰합니다. 재감정평가의 기준 시점은 원칙적으로 수용재결 시의 가격 시점을 그대로 적용하되 특별한 사정 변경이 있는 경우에는 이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재감정평가에서는 일 차 감정평가에서 누락된 가치요소나 부적절한 평가 방법론에 대한 보완이 이루어집니다. 이의재결의 심리기준과 판단 요소. 위법성 심사의 범위. 이의재결에서는 원재결이 법령에 위반되었는지를 우선적으로 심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